안녕하세요. 클레오파트라의 옥상다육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제가 오늘 다육농원에 나왔어요. 제가 한 번씩 들리는 옥포다육이랍니다. 옥포 대구에서도 가깝고요. 또 여기 사장님이 마음이 너무 좋으신 분이고 다른 곳에서 비해서 묵은둥이들이 많은, 오늘은 물건을 많이 해놓으셨네요. 묵은둥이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쁜 아이가 없을까 그냥 안 사더라도 구경 오는 곳인데 오늘은 시간이 나서 이렇게 와봤습니다. 여기 개인 키핑장도 있고요. 이렇게 화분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대구 근교에 계시는 분들 한번 와보세요. 저기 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리톱스들 다 씨 뿌려서 이렇게 키워놓은 것들이 또 엄청 많습니다. 제가 정말로 종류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다른 것에서 비해서 뭐 신상이라기보다 그런 것은 이제 여기 사장님이 약간 좀 매니아적인 그런 그 스타일이라서 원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거 위주로 좀 많이 키우시는 편인데, 묵은둥이들 이렇게 찾으실 때는 이쪽으로 오시면 참 좋습니다. 제가 오늘 둘러보고 몇 아이 찜만 해놓고 갑니다. 뭐 한두 아이는 그 중에서 데려가겠죠. 자, 이렇게 정말로 넓고 여기는 판매동입니다. 판매동. 저기 아메치스 보이시나요? 며칠 전에 중국 상인들이 많이 다녀갔다고 하는데 이쁜이들을 많이 데리고 갔습니다. 자, 이렇게 이분이, 여기 사장님은 아메치스를 엄청 좋아하세요. 아메치스가 엄청 좋아하셔서 이것도 지금 많이 줄어든 모습이네요. 저기 뭐 엄청 많거든요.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고는 너무 시원하고 좋으네요. 저 여기 사실은 키핑하고 싶은데 좀 멀리 있어서 제가 키핑을 못하고 이렇게 가끔씩 힐링하고 싶을 때 구경 오는 것이랍니다. 제가 오늘 저기 에둘리스하고 이런 아이들 마음에 찜만 해놓고요. 요즘 에오니움 요 아이들 인기 많잖아요. 이 중에서도 하나 또 찜만 해놓고 이제 작은 아이들만 몇 아이 데려갈까 합니다. 중간중간에 라울들도 참 많이 있어요. 제가 너무 커서 많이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자, 다육이 필요하신 분들 옥포 다육농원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판매동이고 킵장이 따로 있어요. 옆에 보시면 저쪽에 바깥에 보이는 하우스가 킵장이랍니다. 킵장이고 또 개인 키핑장도 가지고 계세요. 데리고 가고 싶은 아이들 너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 대충 이렇게 분위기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분위기 한번 보시고요.
룬데리 꽃이 난리가 났습니다. 너무 이쁘게 폈네요. 룬데리 모두들 좋아하시죠? 저 오늘 룬데리 철화 하나 업어갈 겁니다. 저기 사장님 일하고 계시네요. 사장님이 너무 마음이 고우신 그런 분이시라서 제가 편안한 마음으로 들르는 곳이랍니다. 천대천송철화도 있습니다. 너무 멋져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만 구경하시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또 이쁜 아이들 하나하나 가격도 한번 소개해 드려 볼까 해요. 자, 제가 하고 싶은 일이기도 한데 오늘 정말 이렇게 여기 와서 오랜 시간 둘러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너무 시원하고 좋으네요. 여기 천정에도 2중 3중으로 차광 시설이 잘 돼 있어서 뭐 아이들 걱정 없이 맡겨 놓아도 될 그런 곳입니다. 키핑장 필요하신 분들도 옥포 다육농원 문의해 보세요. 자, 다음에 더 상세한 모습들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전체적인 스케치 한번 해봤습니다. 이쁘게 봐주시고요. 꼭 발걸음해서 좋은 아이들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힐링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도 힐링하세요. 감사합니다.